세상공부 트리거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. 오늘은 정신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가슴이 확 트이는 감동을 주는 경치가 좋은 곳의 공통점이 무언지 아세요? 높은 건물이 없고 하늘이 잘 보이는 건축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자연의 품속에서 에너지와 치유를 받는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는 신도시를 지을 때 너무 높고 빼곡하게 건물을 짓는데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근대화와 도시로의 인구 집중이 가속화되면서 정신적 문제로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. 정신병은 빌딩과 아파트 숲 속에서 경쟁과 비교로 길들여진 현대인들이 불가피하게 겪게 되는 문명병이 아닌가 싶습니다. 갑질이란 선을 넘어 언어폭력 등을 일삼는 사람과 함께 지내려면 제정신으로 살아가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집니다. 정작 미친 사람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할 텐데 보통 피해자들이 병원을 찾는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어쩌겠습니까? 아픈 사람이 병원을 찾는 것이 당연한 거니까요. 가해자는 감옥으로 가는 게 맞고요. 정신적으로 힘들다면 주저하지 말고 정신과를 찾아가라고 합니다. 힘든 상황에 대한 상담 그리고 치료가 필요합니다. 힘찬 하루 되세요.